없기 때문에 들어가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리신은 mid ganking을 별 성공 못할 것 같습니다. 그냥 bottom이나 top을 풀어주는 게 더 좋아요. 리신 입장에선. 뭐 이게 궁으로 궁으로
지금 양쪽 정글러들이 지금 리신이
아, 그냥 smite로 어? 뭐죠?
지금 때문에 지금 상당히 지금
둘인데요. 또 그렇게 다이브를 좋아하나요? 리신까지 왔거든요? 아, Q 피하고 이거
블라디미르 지금 공격도 이번에 잘하고 들어왔는데
이즈리얼이 트위치 끊어줬어요? 이거? 이거?
퍼플팀 같은 경우는 지금
아, 여기서 오리아나가 잘리면 타워까지 깨지거든요.
오리아나까지 지금
이게 인베이드거든요?
지금 이겼죠? 근데 바로 빠져버리네요.
근데, 드레이븐이 너무 빨리 갔죠.
이거 레드 만약에 뺏기게 되면 큰일 납니다. 진짜 큰일 나요. 녹턴 같은 경우는 이거 진짜
뺏기겠는데, 스마트 못하겠는데요, 이거? 아, 뺏겼어요.
그냥
됐어요, 이거. 타봐도 안 됐습니다. 굉장히 위험합니다.
지금 리신 4렙이에요 지금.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거. 이거 따였어요, 이거. 따여요, 이거.
야, 이거 라이즈 퍼스트 블러드.
이거? 와.
라이즈 이거 또 잡히나?
와, 이거 잡히면?
이번에 궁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잡히면 그냥 죽어요.
라이즈 스펠 없거든요?
점멸이 없어요 지금.
라이즈 스펠 없어요. 스펠 없어요, 라이즈.
이크!
Q 맞추고 들어가고, 스펠이 하나도 없고.
궁까지 켜 이건 잡혔죠. 이거 잡혔어요.
아, 스펠을, 포기했어요. 게임 포기했어요.
죽었죠.
아, 이거. 29렙?
녹턴 지금 거의 죽을 맛이죠.
아, 만약에 녹턴 잡히면,
리신까지 잡았죠.
아.
지금 탈론 내려왔죠.
지금 탈론까지.
탈론. 바로 빠져주네요. 지금 들어가나요?
Q 맞추고.
이크! 제라스!
저 잡히죠, 이거? 야, 이게, 아.
다 맞았죠. 근데 원탄 이 상태로 이제 운영 자체도 나서스가 top이나 bottom 이제 스플릿 하면서 오!
이거 2구, 2구. 아, 뭐예요? 그냥 이거?
탈론 지금!
이거 만약에 잡히면?
이거 타워 없게 돼 잡혀요. 타워 없게 잡혀요.
아, 이거.
이번에 잡혔죠! 잡혔어요.
아, 이거 죽죠, 이거?
정말 냉철하게 말씀드리면요, 블루팀 같은 경우 이제 여기서 다음 경기 어떻게든 이겨서 진짜 블라인드 지금 블라인드 픽을 봐야 됩니다.
블라인드 픽을 봐야 됩니다. 어떻게든 봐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거, 피들이 풀 먹으면 돈약을 뽑을 수 있거든요.
지금
피들이 서포트.
나서스 보세요.
이거 그냥 안 죽어요, 나우스가.
나서스 보세요. 포탑 지금 저 뭐냐 간지럽어요.
세고 안 죽어요.
포탑 맞든지 말든지.
와.
주도권을 잡고 있을 때 강한 챔프인데 처음 레오나 같은 챔프는 이거 갱 또 좋네요. 정말 잘 들어갔네요. 갱. 이번에 어우 그
살아가나요? 아, 네. <laughs>
거의 미니프를 아랫니에 붙인 다음에 이거 갱 좋아요.
이거 지금 갇혔죠? 이렇게 되면 지금 커브를 아주 안락하죠.
이거 죽었네요.
저는 경기를 봤는데, 지금 갱이 왔지만, 바로 지금 백업이 왔고요.
아, 역갱 잘 쳤네요. 이거
굉장히 좋은 백업이었어요. 이렇게 레벨이 점점 차이가 나는데, 저 뭐죠?
아리, 와, 아리 느낌 보세요.
아, 이거 참.
지금 이블린 궁도 못 쓰고 죽었죠.
너무 안 좋네요.
20분 되면 무조건 서렌 나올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거 한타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사실 지금 레오나가 들어가도 들어올 사람이 없어요. 도망가야 돼요. 어쩔 수가 없거든요. 이제 가지고 다니는 쓰레쉬는 무적입니다, 지금.
잘못하면 다 녹아요, 이거. 탈진은 잘 걸었는데 <laughs> 스위칭 데미지 피다는 거 없이 끝났네요.
아, 게임 끝나네요.
여기서 서렌 나올 것 같네요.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거 한번 겪고 나면은 솔직히 서렌 치고 싶거든요.
또 바이가 또 런타겟이 아니기 때문에 네, 한번 딜교를 해봅니다.
이거 블루도 빼놓죠.
아, 지금 블루 뺏겼죠? 굉장히 지금 이블린이 크지 못하게 바이가 굉장히 잘 막아주고 있어요.
솔랭이었으면 오리아나 탈주합니다.
이러면서 이블린이 오히려 역갱을 당하면서 아예 남의 진영에서 싸우죠, 지금. 아, 이렇게 되면서 또 이블린이
이거 미드 정글 싸움에서
근데 이제 나서스의 투약이 들어가게 되면은,
나서스가 이번에
람머스카피!
이번에 갱 진짜 좋았네요.
리븐 이번에 잡힐 것 같죠?
이번에도 살아 들어가면 못해야죠.
이번에, 리신!
아, 잡았네요.
아,
아, 리신이 백업은 진짜 좋았는데 이거 잘못하면 1+1 됩니다. 도발풀 다 돌았거든요, 이제.
아, 이거 과연 1 plus 1 점멸 없거든요.
이번에 리신까지!
점멸 없어요. 아, 이거 와드 제이크가 노리고 하이나죠 지금.
리신 지금 준비하고 있죠?
Smite 쓰고 와,
뺏었어요! 결국 또 뺏었습니다!
와, 이거 진짜 녹턴 눈물이 나죠.
녹턴 지금 그냥 자살하고 싶어지죠, 그냥. 이거
만약에 이 녹턴이었으면 게임 탈주했어요, 그냥. 저가 녹턴이었으면.
그냥, 이거, 이 개 5천, 아, 바로 뜨고 물렸나요?
근데 미드에서 재키가?
아, 이렇게 해서 지금 잡아주고 있는데, 쉔까지 내렸어요. 쉔 내렸어요, 쉔!
야, 미드에서 재키가 위 잡아주고.